제 배인데 보이세요? 배가 진짜 이렇게 터질 듯이 부풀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혈관 두 개가 갑자기 엄청 잘 보이네요. 진짜 임산부 배 같습니다. 이제 부종이 점점 더 심해져서 이렇게 발목이 없어졌습니다. 항암제 부작용, 알부민 부족, 암 때문이 유력합니다. 발목도 엄청 부어 있습니다. 다리랑. 자고 있는 한 녀석.
살만 봐서는 어디 살진 않아.
다리가 이봐 부어서 잘 안 올라온다 이번에. 거긴 좀 난데 여긴 많이 심하다 이봐. 여기는 올랐다는데 이쪽에는.
들어가서.
어, 어, 안 올라오네. 많이 부어가지고.
대박이지?
여기 위에도 많이 부었네. 이번에 많이 부었네.
친구가 수박을 갖고 와서 아버지가 갑자기 흡입하고 있습니다.
혼자 흡입하고 있어요. 딸도 안 보여요. 맛있는 수박을 먹는다고.
그러니까
너무하십니다 진짜. 혼자서.
진짜 덕분에 잘 먹겠다. 고맙다 땡땡아.
우리 딸 수박 먹자. 너무 수박이 잘 익었습니다. 아, 맛있어 보입니다.
와 진짜 근데 잘 익어봤다. 발목이 이렇게 없어졌습니다. 이 흔적이 제 발목 뼈입니다.
이리 보면 나중에 화장실 가면 걸어가겠나?
그래서 못 걸어가던데.
소화제 먹고 그냥 팍 누워야 돼.
어, 진짜 발이 너무 아파. 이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픔입니다. 부종이 너무 심해서 교수님이
항암제를 삼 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. 암이 안 걸려야 되겠는데 걱정이다. 항암제를 삼 주나 복용 안 해서 걱정이다.
그러니까 여러분 두렵습니다.
삼십구.
이제 몸무게 부종으로 인해 삼십구 점 영. 맞지?
응.
그림 그리기. 너의 눈, 코, 입. 무섭다. 잘 그렸다.
충격적이다.
날 만지던 네 손. 이제 발이 너무 부어서 이게 안 움직여집니다. 발가락이 아예.
와, 왜 이리 세게 눌러?
일팔 저 너무 아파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우에
응, 가자, 가자.
저, 자꾸 자, 저, 올려.
아, 다리를 올려야지, 니가.
나들을 잘
손, 손, 손 나가.
손 나가, 손 나가야 된다.
사십구 점 이 하루 만에
또 올라갔네.
이렇게.
이 킬로그램가 올라갔습니다.
이게 물이다, 물.
똥만한 삶에
아빠 얼굴만 하다, 자매가.
수박만한 참에
외삼촌이 재배했어. 아빠가 팔뚝에 힘이 세니까 깎는다. 엄마 같으면 못 들어서 못 깎겠다.
무겁겠다.
어, 팔뚝 힘센 아빠니까 깎는다.
이제 어제 찍은 거 결과 들으러 왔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새로운 치료를 시작하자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대박. 이게 다 소금빵입니다. 저희 엄마가 사실 소금빵 되팔기를 하고 있거든요.
대팔기를
아빠 마음이 어때?
무너진다.
<laughs> 마음이 무너지는 가장 이모씨. 가장이 마음이 무너진대 엄마.
눈물이 난다.
왜?
나의 피땀, 피와 땀이 어린 소금빵.
저 다리에 이렇게 빨간 반점 보이시나요? 이게 혈소판이 부족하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조금 징그럽지만 반대편도 이렇습니다. 그리고 소변줄도 이렇게 유지 중입니다. 거의 한 달째 유지 중인 것 같은데 아빠 나 나중에 소변줄 뺐을 때 스스로 화장실 못 가면 어떡하지?
그런 일이 있구나.
Later.
지금 잠시 제 다리가 돌아왔습니다. 이게 바로 리얼 제 다리입니다. 너무 감동적이어서 기록으로 남깁니다. 그리고 염증 수치도 높았는데 점점 내려갔고 알부민 수치도 안 좋았는데 다시 거의 정상에 가까워졌습니다.
정말 오랜만이야. 어떻게 지냈어?
이 뭔 개소리야!
I'll be back.